안녕하세요. 마귀할멈입니다. 추석 연휴의 끝을 기념할 매콤한 요리를 준비하였는데요. 명절 음식은 아니고요. 이 재료들을 한번 보고 맞춰보세요. 신선한 야채, 분모자, 납작당면, 건두부, 푸주, 피시볼, 차돌박이까지. 네, 맞습니다. 바로바로 마라탕을 끓여볼 거예요. 자, 도마와 칼을 준비하고 재료 손질 들어갑니다. 먼저 청경채와 배추를 깨끗이 씻고 손질할게요. 으쌰, 먹기 좋게 썰어주고 팽이버섯도 마라탕에 넣을 거예요. 차돌박이 고기도 빠질 수 없죠. 사골 육수를 부어주겠습니다. 마라소스를 넣고 야채 투입, 팽이버섯도 투입, 고기 투입, 피시볼도 들어갑니다. 마라탕에 꽂힌 푸주, 건두부, 그리고 분모자와 납작당면까지 충분히 익도록 푹 끓여줍니다. 익는 동안에 그릇들을 설거지하고요. 새빨갛게 푹 익히면 우와, 마귀할멈표 마라탕 완성! 음료수도 같이 따라주고요. 시원하게 한 잔 들이켜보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이제 마라탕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야, 맛 좋다. 와, 역시 이 맛이죠. 속이 뻥 뚫리는 느낌? 납작당면도 아주 환상적입니다. 직접 요리한 음식 먹방을 언젠가 꼭 찍어보고 싶었는데 그 첫 스타트가 바로 이 마라탕이라서 기쁘군요. 푸주도 너무나 맛있어요. 아, 건두부도 들어갑니다. 다음번에는 모두들 초대해서 직접 대접하고 싶네요.